칠 번. 오, 오 호차. 일 호. <laughs> 진짜 부끄럽다.
왜? 내가 왜? 내가 왜 부끄러워?
이래서.
내가 왜? <laughs> 찍지 마세요.
어디 가시는 거죠? 어디 가시는 거죠?
아니요. 딴소리에. 어디 가시는 거냐는데. 아니요.
자꾸, 자꾸 우리 둘만 오프닝을 하는데 덕배 조금 이따가 만나. 저희 놀러 가요. 이 년 만에. 저희 안 싸웠어요. 해체 안 했어요. <laughs>
음,
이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
네. 그럼 이거? <laughs>
부산.
나는 뭐라도 먹고 빨리.
덕배 머리 뒤에서 보면 완전 아이돌 머리 같아.
아, 진짜?
요즘 아이돌들.
옛날 아이돌?
요즘!
요즘 아이돌? 여기 사는 사람들이랑 같이 탈까?
모노레일? 타는 사람들 위해서 만들었대. 어, 저거 덕배 닮았어.
어, 뭐가?
어, 여기 앞에.
이건 뭐야?
올라왔다가 다 내려가야
카메라를 들이밀면 할 줄 아는 게 V랑 인사밖에 없어. 이거 찍는 거 아니었어?
아니, 안 켰는데?
카페 안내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유, 세상에 젊네, 젊어.
무릎이 어 좋네.
무릎이 아우, 습해요, 습해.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저기로 올라왔으면 쉽대요.
아, 그런 거야?
응.
이제 될 것 같아.
어, 얘 슬슬 슬슬 넘어가고 있어.
자연스러워.
저래.
수장 풍경 찍나봐.
쟤는 영상의 팔십 퍼센트가
브이 흔들기.
네.
우와.
멋지다. 여기 약간 찍어서 뭐해?
할 줄 아는 거 아는지.
완전 아빠 같아.
칭찬이야?
어. 와, 여기 진짜 멋있다.
안녕이랑 <laughs> V만 몇 개야? 이제 오.
브이로그 해, 해줄까?
노잼.
지금 수장 몰래 나와가지고
케이크 사러 가는 길.
수사, 수장 인생 최초로 한, 한 달? 한 달까지는 아니고 이십 일 정도 먼저 하는, 미리 하는 생일 파티.
내 파티. 욕 먹을 것 같긴 한데. 뭐 벌써 좋아. 근데 우린 못 만날 거니까 만났을 때.
그치, 그치. 음. 이런 기회가 없기 때문에 수장의 생일 파티를 먼저 하려고 합니다. 수장 기대해. 수장 생일 파티 해줄게. 한 이십 일 빠른.
안내 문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을 왜 축하해?
이십 일 먼저.
아직 멀었는데.
사랑하는 소장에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어, 아, 뭐야. <laughs> 불지를 못해.
그럴 수도 있지.
나 수건 얘기해서 받았어.
잘했어.
근데 작은 수건이 없으시.